지난 18일 구본영 천안시장의 두 번째 시민과 대화의 날이 열렸습니다. 시민과 대화에서 제기된 민원 내용은 해당 부서에서 심도 있게 분석 검토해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부서장 책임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2014 을지연습 실제훈련이 있었습니다. 군부대, 경찰서 등 12개 기관단체가 참가한 이번 을지연습에서는 독립기념관 피폭 상황을 가상해 단계별 대응태세를 점검하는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인천아시안게임 성화가 지난 21일 천안에 도착했습니다. 인도 뉴델리에서 채화한 성화는 지난 8월 13일부터 국내 성화봉송의 대장정을 시작해 21일 천안시청 버들광장에 안치됐습니다. 이날 많은 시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문화행사가 열렸습니다. 웰빙 바람을 타고 쌈채소, 요즘 아주 인기가 높은데요. 고려인삼이 고품격 쌈채소로 변신했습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가 신소득 작목 육성 방안으로 새싹삼을 내놔 눈길을 끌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22일 유관순 체육관에서 남녀 새마을 지도자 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읍면동 새마을 지도자 한마음 수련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황이 다녀가시고 우리 사회 많은 곳에 종교를 떠나서 그 울림이 아직도 크게 남아있는 듯합니다. 불행을 겪고 절망에 빠져 계신 분들, 사회 낮은 곳에서 힘들게 살아가고 계신 분들에 대한 우리의 사랑만이 희망임을 가르친 한국 방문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기억하고 위로하고 또 고쳐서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된다면 그게 바로 희망이 아닐까요? 천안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구본영 천안시장의 두 번째 시민과 대화의 날이 지난 18일 열렸습니다. 이날 시민들이 건의했던 주요 사항은 경로당 및 노인종합복지관 운영 개선 방안, 불법 증축 및 대수선 다가구 주택의 양성화 방안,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등이었습니다. 특히 호텔업에 종사하는 이모 씨는 국내외 여행사에 외국인 1인당 10,000원씩 출국납부금을 지원해 더 많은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할 것을 제안했고, 배석했던 문화관광과장은 지원 대상을 외국인뿐만 아니라 내국인 관광객까지 포함해야 할 것이라며 종합적인 검토를 통해 세부 계획을 수립해 관광 활성화를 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느냐, 서부 것도
한편 지난 7월 15일 시민과의 대화에서 접수됐던 13건은 부서에서 면밀히 검토한 후 처리 계획 등을 명시한 결과를 민원인에게 통보한 바 있습니다.
관여한다고?
매월 15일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시 홈페이지 또는 전화 521-5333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이거 전문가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천안시 발전의 소중한 밑거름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당부드립니다.
1년 전배요.
우리 천안의 국가 중요문화재 시설인 독립기념관이 피폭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지난 20일 있었던 2014 을지연습에서 독립기념관 피폭 상황을 가상해 단계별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실제 훈련이 개최된 독립기념관에는 천안시장을 비롯해 12개 유관기관 관계자 200여 명이 참석하고 소방차, 구급차, 각종 복구장비와 군장비가 함께 동원됐습니다. 비상사태 발생 시 단체별 역할 분담과 함께 실제 훈련을 통해 전시, 재난 대응 능력 및 사태 수습 능력을 높이는 훈련으로 진행됐습니다. 구본영 시장은 독립기념관 피폭을 가상한 훈련에서 신속한 복구와 수습 능력을 높이는 좋은 기회가 됐다며 국가 중요시설이 위치한 군사전력 요충지 천안인 만큼 어느 지역보다 완벽한 비상 대비 태세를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2014 인천 아시안게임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인도 뉴델리에서 채화한 성화는 우리나라 강화 마니산 참성단에서 채화한 성화와 합화돼 지난 21일 우리 천안에 도착했습니다. 오후 4시 신부동 대림아파트를 시작으로 천안 종합터미널, 방주간 오거리, 천안역까지 주자봉송을 거쳐 오후 5시경 천안시청 앞 버들광장에 도착했으며 이곳에서 성화 안치식과 함께 많은 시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문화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천안에서 하루를 보낸 성화는 다음 날인 22일 아산시로 출발했습니다. 성화봉송으로 인해 대중교통이 불편했음에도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질서를 지키고 적극적으로 협조해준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웰빙 바람을 타고 쌈채소가 인기가 높은데요. 고려인삼이 고품격 쌈채소로 변신했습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가 신소득 작목 육성 방안으로 새싹삼을 내놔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약용으로만 인식되어 대중화가 어려웠던 인삼에 비해 쌈채소용 새싹삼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새싹삼이란 묘삼을 특수배양토 및 시설에서 재배해 화학농약을 사용하지 않은 청정한 환경관리 기술로 단기간에 재배한 수삼을 말합니다. 인삼은 뿌리보다 잎의 사포닌 함량이 6배에서 8배까지 높아 줄기와 잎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싹삼은 샐러드, 주스 등 신선한 식재료로 활용 가치가 높아 최근 많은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는 올해 시범사업의 일환으로 다울 영농조합법인을 선정하고 쌈채소용 약용작물 재배 시범사업을 추진해 1헥타르의 재배시설에서 수확이 한창입니다.
새싹삼이란 특수 배양토에 심어서 약 20일 정도 싹을 틔운 뒤 출하를 시키고 있습니다. 사포닌은 뿌리보다 잎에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술 개발은 천안시 농업기술센터와 한 2년 정도 연구 노력 끝에 좋은 결실을 맺게 됐는데, 새싹삼을 개발함으로 해서 농가 소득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센터 관계자는 농가소득 증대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새싹삼을 앞으로는 선물용 포장재를 개선하고 관상용 화분 등으로 개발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22일 유관순 체육관에서 새마을 지도자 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읍면동 새마을 지도자 한마음 수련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수련대회는 새마을 가족 간의 화합을 통해 역량을 강화하고 새마을운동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관심을 유도해 새마을 지도자가 지역사회 발전의 밑거름이 되고자 마련됐습니다. 행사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우수 새마을 지도자 표창과 결의문 낭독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읍면동 대항으로 치러진 한마음 체육행사와 장기자랑을 통해 지도자 간 우의를 다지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천안시 곳곳에서 추석 명절을 앞두고 가을이 성큼 다가왔음을 알리는 가을꽃 식재가 한창입니다. 지난 18일 쌍용일동 새마을부녀회 등 7개 자생단체원 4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관내 주요 도로변 가로화단과 꽃박스에 임파첸스, 맨드라미 등 가을꽃 4,000포기를 심었습니다. 천안시 동남구 보건소는 최근 서남아프리카 지역에서 에볼라 출혈열 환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함에 따라 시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종합대책을 시행합니다. 의료단체, 종합병원, 방역소독업체 등의 협조로 에볼라 출혈열 방역반을 편성 운영하고 아시아 청년대회와 관련해 중앙청소년수련원, 한국기술교육대학교 등의 특별 방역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는 외출 시 손 씻기 등 개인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해외여행 안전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도솔로타리는 지난 16일 회원 및 자녀 등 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일봉산에 버려진 쓰레기를 수거하는 등 청소봉사를 실시해 일봉산을 찾은 등산객 및 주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천안시는 오는 28일 오후 2시 시청 봉서홀에서 인성교육 전문가 박완순 인성교육개발원장을 초청해 8월 도솔아카데미 특강을 개최합니다. 성공을 돕는 어른의 인성 본보기라는 주제로 인성이란 인간이 돼가는 과정이고 아이는 엄마의 입과 아빠의 등을 보고 자라고 부모의 본보기가 최고의 인성교육이다라는 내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천안시 백석동 바르게 살기 위원회는 21일 백석동 관내 경로당 15곳을 방문해 건강 양념소금을 전달했습니다. 위원회에서는 경로당 지원뿐만이 아니라 관내 취약계층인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각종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데 앞장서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천안 우편 편집 중국에서 배달원 및 우편분류원을 채용합니다. 백석동에서 근무하게 되며 시급 5,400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천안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노인생활지도원을 채용합니다. 쌍용동에서 근무하게 되며 월급 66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비지팅 엔젤스에서 재가 요양보호사를 채용합니다. 구성동에서 근무하게 되며 시급 7,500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돈가스 신사에서 주방보조원을 채용합니다. 백석동에서 근무하게 되며 월급 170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주식회사 SLP 인터내셔널에서 자재검수원을 채용합니다. 풍세면에서 근무하게 되며 월급 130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센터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천안이 전국 최고의 수학여행지임을 적극 홍보하기로 했습니다. 독립기념관, 유관순 열사 사적지, 각종 체험장에서 전시관, 박물관까지 많은 교육관광 자원을 확보하고 있는 우리 천안인데요. 교육, 문화, 역사, 호국충절을 테마로 한 수학여행지로 천안만한 곳이 있을까요? 인기 만점의 수학여행지 천안을 위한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좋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천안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